1번 다음 점을 x축, y축, 원점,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를 각각 구하시오. X축, y축, 원점, y는 x. 각각 구해보면 x축 대칭 시켜주면 y좌표가 부호가 바뀌죠. 그래서 여기 4였는데 마이너스 4로, y축 대칭하면은 x좌표의 부호가 바뀌죠. 원점 대칭하면 둘 다 부호가 바뀌고요. Y는 x에 대한 대칭을 시키면 x좌표, y좌표가 뒤바뀝니다. 마찬가지로 y좌표 바꾸고 부호 바꾸고, y축 대칭은 x좌표 부호 바꾸고, 원점 대칭은 둘 다 부호 바꾸고 x좌표, y좌표 서로 바꾸면 됩니다. X축 대칭은 y좌표 부호 바꾸고, y축 대칭은 x좌표의 부호 바꿔주고, 원점 대칭은 x좌표, y좌표 모두 부호 바꿔주고 x좌표, y좌표 맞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다음 도형을 x축, y축, 원점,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뭐 아까랑 비슷하게 여기 x축, y축, 원점, y는 x 이렇게 쓸까요? X축에 대한 대칭 이동을 시켜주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되니까 여기가 플러스 2y가 되겠죠. Y축 대칭 시켜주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은 0. 원점 대칭하면 둘 다 부호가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그 다음에 y 대신에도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플러스 2y 플러스 1은 0이 되겠네요. Y는 x에 대한 대칭 시켜주면은 x 대신에는 y를, 그 다음에 y 대신에는 x를 대입해주면 됩니다. 직선뿐 아니라 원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x축에 대한 대칭을 시켜주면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됩니다. Y 대신에 여기 마이너스 y를 대입해주면 사실은 여기 마이너스 묶어서 제곱해주면 y 플러스 3의 제곱과 같은 식이 되겠죠. 그 다음에 y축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묶어주면 제곱을 해준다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것이고요. 원점 대칭을 시켜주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해보면 바로 그냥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쓸까요? Y 플러스 3의 제곱은 4. 원점 대칭이니까 이건 중심이, 원래 원은 중심이 2,3인데 중심이 원점 대칭을 시켜주면 x좌표도 부호 바뀌고 y좌표도 부호 바뀌니까 중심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라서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된다라고 뭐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한 대칭을 하면 x 대신에 y를, y 대신에 x를, 자, 여기 x 대신에는 y를 대입하고 여기다 쓸까요? 그냥 y 대입하고 그 다음에 뭐 y 대신에는 x를 대입해서 써주면 되겠네요. 3번 직선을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을 한 도형이 원래 직선과 일치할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자, y는 x에 대한 대칭을 시켜주면 y는 x, a 대신에는 x, y를 대입하면 되죠. 그러면 넘기고 a 나누면 자, 여기서 a가 0이 아닐 때 나눌 수 있는 거죠, 사실. 다음 여기 원래 직선과 일치한다 했으니까 이 기울기가 같아야 됩니다. a와 a분의 1이 같아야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a분의 5가 5랑 같아야 됩니다. 위에 거 풀면 a 곱해서 a제곱이 1 나오고 a가 1 또는 마이너스 1 나오는데 a가 1이면 밑에 식이 성립하지 않겠네요. A가 마이너스 1일 때 성립합니다. 답은 마이너스 1입니다. 4번 중심의 좌표가 1, 마이너스 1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k인 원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를 지난다. 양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자, 중심이 1, 마이너스 1이므로 x 마이너스 1제곱 더하기 y 플러스 1제곱은 반지름이 k라고 그랬으니까 k제곱. 얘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시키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묶어내주면 이렇게 되겠죠. 제곱해주면 어차피 마이너스는 소거되니까 그냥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를 지난다고 그랬으므로 마이너스 3 다음 마이너스 5 대입하면 되죠. 여기 마이너스 2에 제곱하면 4, 마이너스 4에 제곱하면 16. 그러면 k제곱이 20이므로 k는 양수라고 그랬죠. 루트 20, 뭐 2루트 5입니다. 5번 두 점 AB가 있고 직선 Y는 X 위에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AP 더하기 BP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여기 A점을 Y는 X에 대해 대칭을 시켜준다면 뭐 이런 식으로 이 반대쪽에 찍히겠네요. 그랬을 때 AP 더하기 BP의 길이는, 자, 이 길이는 요 길이랑 요 길이랑도 같게 되겠죠. 이게 수직이등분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길이는 이 길이지만 실제로는 이 길이의 최소값 구해주면 됩니다. 이 길이의 최소값. 자, 그러니까 얘가 직선일 때 최소값이 되겠죠. 자, 다시 만약에 이렇게 꺾인 선이라면 지금 꺾인 선처럼 보이진 않지만 꺾였다면은 최소값이 될 수 없습니다. 만약에 P가 이쯤에 있다면 AP 더하기 BP의 길이는 이렇게 될 것이고, 대칭 이동한 점은 A-가 여기 있을 텐데 이 길이는 아까 이 길이보다 더 길어지기 때문에 최소값이 될 수 없겠죠. 자, 따라서 A-와 B를 연결하는 이 선분의 길이가 최소값이 됩니다. 6,2를 y는 x에 대해 대칭을 시키면 여기가 2,6이고 A-에서 B-까지의 거리는 최소값은 A-B의 길이가 되고요. 그러면 3-2, 3-2에 제곱해주면 뭐 1제곱 되겠죠. 그 다음에 6-에 마이너스 1제곱하면 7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 따라서 루트 50, 루트 50은 5루트 2가 되죠. 네, 5루트 2입니다.
6번 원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 원을 C1이라고 하자. 원 C1을 y는 x에 대해 대칭이동한 원을 C2라고 하자. C2가 y는 루트 3x에 접할 때 양수 a를 구하시오. 원을 평행이동했으니까 x 대신에 x축 방향으로 이만큼 x-2를 y 대신에는 y축 방향으로 a만큼이니까 y-a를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자, C1의 방정식은 이렇게 구했고요. C2는 C1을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한다고 했으니까 지금 y 대신에는 x를 x 대신에는 y를 대입하면 되겠네요. 자, 얘가 이제 y는 루트 3x에 접한다 했으니까 y는 루트 3x, 루트 3x 마이너스 y는 0이죠. 얘가 이렇게 접해야 됩니다. 그럼 원의 중심 a, 2에서 원의 중심 a, 2에서 이 직선 L까지의 거리는 그 거리가 반지름은 지금 r제곱이 4니까 반지름인 2랑 같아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 거리 D를 구해 보시면 루트 x의 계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 제곱 분의 지금 a, 2에서의 서의 거리니까 x에다 a를 y에다가 2를 대입하면 되겠죠. 루트 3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의 절대값, 이 값이 2가 돼야 됩니다. 이 분모 계산해보면 루트 4니까 여기 2 나오고요. 2 곱해주면 여기 4 나오죠. 4 나오고 절대값 벗기면 뿔마 4 나오겠네요. 4 또는 마이너스 4. 양변에 2 더해주면 여기 6 또는 마이너스 2입니다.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이 값은 될 수 없고요. 따라서 a는 루트 3분의 6. 루트 3 위아래 곱해서 유리화해주면 여기 3이니까 a는 2루트 3입니다.